그런데 혹시 몰라가지고 저희 지금 뇌물까지 준비해 놨거든요. 예, 음식 바로 패스트푸드 쉘 주유소에서 받았습니다. 오스트리아에서는 정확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무 일 없어야 될 텐데. 예, 국경 근처에 다 왔고요. 잠깐 국도변에 다시 한번 기름 또 꽉꽉 채우러 한번 더 들렸습니다. 8시쯤 출발했을까요? 8, 9, 10, 11, 12, 거의 뭐 국경 도착하면 5시간 운전한 셈이겠네요. 일단 진입 시도해서 저는 차 바깥으로 나와서 주유소나 휴게소 쪽에 머물러 있고, 이 차량을 가지고 친구가 이동을 한 다음에 만약에 통과가 되면은 저는 도보로 국경을 건너고요. 그리고 만약에 통과가 안 되면 다시 되돌아와서 차를 놓고 국경을 건널 생각입니다. 일단 출발할게요.
Votre destination se trouve sur la gauche.
예, 여기가 지금 오스트리아하고요, 헝가리 국경에 있는 마지막 쉘 주유소입니다. 저는 방금 전에 저희 친구 보내고요, 혼자 나와가지고 지금 주유소 쪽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만약에 이쪽에서 국경 만약에 통과가 되면은 저는 도보로 국경 넘어가서 이쪽 이동하고요. 만약에 국경 통과가 완전히 거부된다면은 다시 여기서 돌아와서 저는 건너편 쉘 주유소로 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가지고 다시 오스트리아 중간으로 돌아와서 뭐 비엔나나 그쪽에서 하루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그래서 친구는 지금 차 타고 출발했고요. 그런데 혹시 몰라가지고 저희 지금 뇌물까지 준비해 놨거든요. 차량 할 적에는, 헝가리 통과할 적에는 주로 50유로 정도 뇌물을 상납을 해야 된다 그러네요, 헝가리 쪽에서는. 예전에 2010년대 초반에는 세르비아에서도 국경마다 사람, 초소마다 사람, 그 군인들이나 이런 그런 관계자들이 다 10유로씩 꼬박꼬박 요구를 해서 여권 사이에다가 10유로짜리를 아예 꽂아가지고 줬었는데, 이번에 갈 적에는 아예 거기 통과 중에 아예 그 뇌물 주지도 받지도 맙시다 막 이런 내용의 팜플렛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런 거 보니까는 세르비아 국경은 지난 한 10년 사이에 많이 정화가 된 것 같습니다. 헝가리는 혹시나 저희가 몰라가지고 뇌물을 따로 준비를 한 거고요. 어떻게 그걸 사용하게 될지 아니면 아예 그거랑 전혀 관계없이 되돌려 보내질지 혹은 통과될지 아직 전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일단 주유소 왔으니까요. 이 안쪽에 뭐 식당 있으니까 뭐 음식 같은 거 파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식당 왔는데요. 메뉴 몇 개 있는데 뭐 굴라시 같은 거 있고 한번 샌드위치 같은 거 오늘 너무 샌드위치 많이 먹어서 먹고 싶지 않고 햄이나 이런 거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Everything fine for me?
Okay.
Yeah. What's the name of it?
Here's a cleaner.
Käse Kleiner. Thank you. 저기 안에 소시지에 치즈 들어있는 거라고 그러네요. 그래서 따로 소세지 케첩하고 머스타드 짜서 주시고요.
Anything else?
I don't know, maybe a coffee?
Yeah.
네, 음식 바로 패스트푸드 쉘 주유소에서 받았습니다. 오스트리아에서는 첫 식사이자 마지막 식사 될 것 같네요. 원래 일정에 오스트리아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치즈 들어간 소세지고요. 안에 뭐 다 달라 그랬으니까는 머스타드, 케첩, 마요네즈 다 뿌려주셨고요. 오늘 커피 못 마셔서 커피 하나 주문했습니다. 치즈 들었다는데 뭐. 저기 해서 온장고는 아니고 그냥 미지근하게 식어 있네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햄은 좀 짜고요. 그냥 고속도로 휴게소 그런 정도의 맛입니다. 빵도 그렇게 따뜻하진 않고 일단 이거 뭐 배 채운다는 의미로 식사한다고 생각하고 먹고 가겠습니다. 조그만 에스프레소 시켰는데요. 뭐 가격이 제일 싸기도 하지만 이탈리아, 크로아티아, 슬로베니아 뭐 이런 데서 시키는 요만큼 들어있는 그런 거랑 완전히 농도나 그런 것도 다르고 훨씬 옅고 양도 좀 더 많아졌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보통 모카포트로 커피 끓일 적에 나오는 그거보다도 조금 더 옅어요. 배고팠는지 좀 오래된 소세지도 맛있네요. 거의 한 이틀 동안 밥다운 밥을 못 먹었습니다. 사실 어저께 먹은 그 뭐죠? 팔라펠 샌드위치 그게 마지막이었네요. 그러고 보니까 와, 어제 농담처럼 이게 내 점심이자 저녁이 될 거다라고 거기 사장님한테 말씀드렸었는데 정말 그렇게 됐네요.
오늘 헝가리 도착하면은 좀 음식다운 음식 한번 먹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정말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제가 불안한 게 왜냐하면 제 여권에 기록이 남아있고 친구 여권은 기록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도보로 건너는 제가 더 수상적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미 국경 두 개에서 거부당한 기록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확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무 일 없어야 될 텐데. 먹고 이제 출발할게요. 식사 잘 마쳤고요. 이제 도보로 국경 넘어보겠습니다. 저쪽 대형 트럭 지나가고 트레일러 다니는 데서 아니고요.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생각보다 꽤 머네요. 10분 이상 걸었는데 아직 반도 못 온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걸어가지고 국경 건넌 게 처음이 아니고요. 제가 예전에 멕시코에서 공연하고 미국으로 다시 돌아올 적에 티후아나하고 멕시칼리 두 군데서만 했었거든요. 그때 국경 멕시코에서 미국으로 넘어갈 적에 한번 이렇게 걸어서 넘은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때 장비가 굉장히 많이 실려 있고 악기가 많아가지고 악기랑 뭐 판매하는 물건이 많아가지고 그때 좀 문제 될 것 같아가지고 아예 걸어서 건넜었거든요. 뭐 그때도 별 문제 없었으니까 별 문제 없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예, 저 앞쪽에 이제 국경 보이네요. 저 대형 차량들 통과하는 길이거든요. 여기에서는 펜스 넘지 말라고 여기다 펜스를 쭉 둘러놨어요. 이미 저쪽 도로는 이제 헝가리 안쪽이 되어버리거든요. 예, 거의 다 왔네요. 이제 국기도 다시 보이고 국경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그러네요. 다 버려져 있어요. 국경에 지금. 아무것도 없죠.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아니 잠깐만, 이 앞에 다른 초소가 있나? 지금 국경 넘었습니다. <laughs> 뭐 이래 이거. <laughs> 예, 저는 도보로 지금 어디죠? 오스트리아에서 헝가리 국경 넘어가지고요. 앞쪽으로, 그러니까 부다페스트 쪽이죠. 부다페스트 되게 서쪽에 있으니까 부다페스트 쪽으로 향해 걷고 있고요. 어쨌든 간에 국경 굉장히 쉽게 넘어가지고 아무것도 없이 넘어가지고 존재하지 않는 국경을 거의 넘은 셈이죠. 그래가지고 다행이네요. 그래도. 그러니까 정말 이게 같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미 헝가리는 애초에 EU 국가가 아닌데 크로아티아에서 넘는 거랑 세르비아에서 넘는 거랑 오스트리아에서 넘는 거랑 전혀 전혀 다릅니다. 일단 오스트리아에서 넘는 건 아예 국경 자체가 완전 버려져 있죠. 사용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크로아티아나 뭐 어디죠? <clears throat> 크로아티아 쪽에서 넘을 적에는 앞쪽에서 엄청 철저하게 그거 관리하고 얘기를 해서 이게 참 국경 넘을 때마다 여기저기 참 다른 것 같습니다. <laughs> 국경 쉽게 넘어서 다행이고요. 일단 저는 차량 합류하는 대로 다시 부다페스트로 향하겠습니다.